물에서 온 편지. 김 수열. 죽어서 내가 사는 여긴 번지가 없고 살아서 내가 있는 거긴 지번을 몰라. 물결 따라 바람결 따라 몇 자 적어 보낸다. 아들아, 올레박 삼도전 거리 아름드리 풍랑은 잘 있느냐. 통시엽 멀구슬은 지금도 잘 여무느냐. 눈물보다 콧물이 많은 말쨘 놈은 아직도 연날리기에 날 가는 줄 모르느냐. 조반상 바다 몇 수 뜨다 말고 그놈들 손에 끌려 잠깐 갔다 온다는 게, 아, 이 세월이구나. 산도 강도 여섯 굽이 훌쩍 넘었구나. 그러나 아들아, 나보다 훨씬 굽어버린 내 아들아, 젊은 아비 그리는 눈물 일랑 그만 접어라. 내 가슴 억누르는 천만근 돌덩이 이제 그만 내려놓아라. 육신의 칠할이 물이라 하지 않더냐. 나머지 삼할은 땀이며 눈물이라 여기거라. 나 혼자도 아닌데 너무 염려 말거라. 내가 거기 있다는 걸 내가 볼 수 없듯 내가 여기 있다는 걸 내가 알 수 없어. 그게 슬픔이구나. 내 몸 누일 집 한 채 없다는 게 서럽구나. 안타깝구나. 그러니 아들아, 바람 불 때마다 내가 부르는가 여기거라. 파도 칠 때마다 내가 우는가 돌아보거라.
물결 따라 바람결 따라 몇 자 적어 보내거라. 죽어서 내가 사는 여긴 번지가 없어도 살아서 내가 있는 거기 꽃소식 사람 소식. 물결 따라 바람결 따라 너울너울 보내거라 내 아들아.